만약 PPL 들어왔어. PPL 들어왔으면 매니저가 있겠지? 야, 먹어. 뭐야? 뭐예요? 어? 요즘 이거 존나 유행이잖아. 이거 어떻게 구했어? 아니, 이거 우리 집 주위에 하나도 없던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존나 맛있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잉맨이 오늘 그렇게 구하기 힘들다는 먹태깡을 사왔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평가해 볼 건데, 그때 옛날에 허니 버터칩 대란 사태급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의 호들갑은 있다고 쳐도 그래도 맛은 확실히 있었어. 허니버터칩은 지금도 잘 팔리는 스테디셀러죠. 이 녀석이 과연 허니 근터칩의 아성에 도전할 수 있을 것인가를 주요 초점을 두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표지는 뭐 그냥 새우깡에다가 초록색 칠했고요. 일단 먹태 냄새보다는 약간 마요네즈 향이 좀 강하고요. 그리고 생긴 게 새우깡처럼 안 생겼네요. 생긴 게 포스틱처럼 생겼어요. 포스틱. 새우깡처럼 안 생겼습니다. 보통 새우깡이라 하면은 가로로 줄이 나 있고 약간 얇아야 되잖아. 근데 이거는 포스틱에 가까워요. 가까이서 맡으니까 먹태하고 마요네즈 고추 섞은 향이 납니다. 엥? 더 먹어볼게요. 기다려봐요. 하나 가지고 안 될 것 같을지도? 그럼 입에 왕창 넣어볼게. 기다려봐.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한 번만. 소스 있나? 소스 없어요. 소스 없습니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영화 리뷰할 때도 그렇고 평점을 먼저 말씀드리는 편인데 딱 말할게요. 그래서 이 새끼 근들갑이야? 아니야. 근들갑이에요. 개씹 근들갑입니다. 허니 버터칩의 발끝에도 못 닿아요. 마케팅을 잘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맛있는 과자는 맞아요. 일단은 기본 새우깡보단 맛있고 자갈치랑 오잉의 사이? 약간 해산물 느낌이 확실히 나긴 해요. 꽃게랑 자갈치 약간 이런 녀석들 계열. 이거 분명히 맛있는 놈이에요. 이거 분명히 맛있는 과자는 맞는데 허니버터칩이 엄청난 열풍에 보답은 해주는 맛이었다면 이건 그건 아니에요. 대체제가 많진 않아. 근데 대체를 못하는 건 아니야. 자갈치하고 이게 있어. 그러면은 오! 먹태깡! 이게 아니라 어? 아, 먹태깡이 그래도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근들갑급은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고 맛있는 과자인 건 맞고 본인이 해산물 과자 뭐 꽃게랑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괜찮아요. 맛있습니다. 맛있는 건 맞아요. 이거 호불호 안 갈립니다. 맛있어요. 일반 새우깡보다 맛있어요. 제 취향에도 좀 맞는데 근들갑이 너무 심하다. 그거를 좀 말하고 싶었다. 협찬견 멘트?
<laughs> PPL 들어왔다고? 만약 PPL 들어왔어? PPL 들어왔으면 매니저가 있겠지? 야, 먹어. 뭐야? 뭐예요? 어? 요즘 이거 존나 유행이잖아. 이거 어떻게 구했어? 아니, 이거 우리 집 주위에 하나도 없던데? 한번 먹어볼게요. 야, 존나 맛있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야, 아니 진짜 광고라 그런 게 아니라, 딱 말할게요. 꽃게랑 콤이 뒤졌다. <laughs> 고래밥 더 이상 못 팔 것 같아. 님들 고래밥 꽃게랑 절대 못 팔아. 이것 때문에. 자갈치 망했어. 존나 맛있어. 뭐 이 정도 먹을게요. 맛은 있는데 막 생각나는 맛은 아니에요. 자, 다음으로 이것만 하면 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이거 사왔습니다. 야끼소바 불닭볶음면. 근데 또 하나만 먹으면 섭하잖아. 그래서 비상용으로 총 2개. 일단은 조리 방법은 똑같아요. 다 뺀 다음에 면만 둔 다음에 뜨거운 물 붓고서 다 끓으면은 면 버리고서, 아니 국물 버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소스를 해라. 이거밖에 없어요. 원래 이거밖에 없었나? 까르보 불닭은 한 3개 주죠. 2개인가 3개 주죠. 면은 당연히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후레이크가 이게, 야, 일본에서 야끼소바 장사 이렇게 하면은 일본도로 맞아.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진짜로 극우 할아버지한테 야, 일본도 맞겠는데? 이거는 이거 맞아? 일본판이랑 우리나라랑 똑같아? 건더기가? 이게 지금 비주얼이 님들한테 잘 안 보일 텐데 일반 불닭볶음면이 빨갛잖아. 새빨갛잖아. 이거는 짜장면 짜파게티 쪽에 엄청 가까워요. 말 안 하면 그냥 완전 짜파게티예요. 향은요, 진짜 일본 그 야끼소바 향이 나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면은 약간 카레 향이 나요. 강황 향이. 그 카레 향하고 플러스 향신료 향이 나거든요. 그거를 그대로 재현을 했습니다. 이쪽에서. 먹기 편하게 접시에다가 좀만 덜게요. 먹기 편하게. 좀만. 매울지 안 매울지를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일본인들이 경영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맵진 않겠죠. 카레향이랄까? 진짜 야끼소바 향 나 그냥. 근데 내가 일본에서 먹은 야끼소바 완전 별로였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다 먹고 평가할게. 금방 먹겠다.
난 양이 적어요. 컵라면이라 그런지. 마지막 한 젓갈. 세 젓갈밖에 안 되는데? <clears throat> 두 개 삶았어요. 다 먹었어요. 일단 두 개 세 젓갈 컵 났고요. 평가를 하겠습니다. 비벼먹는 라면이라 양은 사실 기대 안 하는 게 낫긴 해요. 1,700원인가 1,800원 이랬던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고 평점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먹지 마세요. <laughs> 먹지 마시고요. 저 뭐 까르보 불닭이나 드세요. 먹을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살짝 놀란 점이 우리나라식으로 localizing을 의외로 안 한 것 같아요. 별로. 근데 맵기는 이거 일본인들이 못 먹는 맵기예요. 그 딱 불닭볶음면 맵기예요. 이걸 일본에다 팔았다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일본에다가 이런 걸 못 팔 것 같은 맵기예요. 그리고 깜짝 놀란 게 일본에서 먹었던 야키소바랑 똑같다 그래야 되나? 이게 놀랍게도 우리나라 사람 취향에 좀 반하게 산미를 그대로 재현했어. 식초 뿌린 맛 같은 거 나거든요? 그게 그대로 나요. 향도 의외로 제대로고. 근데 먹지 마세요. 한 줄 평 가능? 뭔 불닭이요. 먹지 마세요. 그냥 까르보 불닭 드시고, 이거는 어떨 때 드셔야 되냐면은 본인이 편의점 알바인데 재고가 한 200개 쌓여있어. 그럼 먹을만해요. 야끼소바 좋아하면은 아니요? 너무 매워요. 그렇다고 하기엔. 야끼소바를 좋아하면 높은 확률로 매운 걸 싫어할 거 아니야. 일반 불닭볶음면 맵기입니다. 까르보 불닭보다 매워요. 이거 일본인도 만족 못하고 한국인도 만족 못할 것 같은 느낌? <clears throat> 아, 얘 PPL 못 받겠는데? 별론데요? 먹태깡승? 먹태깡승. 담백한 맛으로 진짜 일본 야키소바처럼 이렇게 했으면은 좋았는데 매운맛을 섞어버리니까 안 어울려요, 뭔가. 그래서 좀 기분 나쁜 매운맛이거든? 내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좀. <laughs> 오늘 리뷰는 좋은 게 없네요. <laughs>